이번 시간에는 홍쇼두부를 하겠습니다. 재료는 대파, 청경채, 두부, 돼지고기, 죽순, 양송이, 표고버섯, 그 다음에 홍고추, 마늘 있고요. 그 다음에 청주, 간장, 녹말, 달걀이 필요하고요. 우선 처음에 재료 이제 손질하실 거는 두부를 먼저 하셔야 되는데 기름에 지져야 되기 때문에 수분을 먼저 빼줄 거예요. 그래서 사방 5cm로 먼저 재단을 해서 맞춰주시고요. 얘를 삼각형으로 잘라주시고요. 두부기 때문에 부드러워서 좀 찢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칼 조심하셔서 하시고 두께는 1cm 정도로 잘라서 준비하시고요. 시험장에서 만약에 두부가 좀 양이 적더라도 최대한 요구사항이 사방 5cm 길이 두께 1cm이기 때문에 잘 맞춰가지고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부는 먼저 물기를 빼서 이따가 기름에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재료들을 손질하겠습니다. 우선은 마늘 편썰기 해주시면 되세요. 편썰기 그래서 마늘 편썰기 해주시고, 양송이도 마찬가지로 0.3cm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고요. 시험장에서 혹시 통조림 양송이가 나오게 되면 물에 씻으셔가지고 물기를 좀 제거하신 후에 모양 살려서 썰어주시면 됩니다. 대파도 항상 가운데 심지 부분은 제거해 주시고 나머지 겉껍질 이용하셔가지고 넓적하게 편썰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청경채도 4cm 정도 길이로 편썰기 해주시면 되세요. 네, 잘라주시고 청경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죽순도 마찬가지로 통조림 안에 석회질이 있으면 젓가락 이용해서 긁어주시고요. 얘도 넓적하게 편썰기, 두께는 0.3cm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 너비는 한 1cm 정도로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불린 표고버섯은 기둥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표고버섯은 사이즈가 좀 안 되더라도 넓적하게 그냥 생긴 모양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께를 0.3cm 정도로 해서 편썰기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크기가 너무 크면은 반을 나눠서 점여주신 후에 1cm로 잘라서 모양 잡아주시면 되세요.
홍고추는 씨를 제거하고요. 반 가르셔가지고 숟가락 이용하셔서 안에 씨를 계량 스푼으로 잘 긁어내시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씨를 제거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4cm 정도 길이 맞춰서 1cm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기는 다른 재료들이 모두 다 편 썰어서 들어갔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편 썰 건데요. 3cm 길이로 맞추셔가지고 0.3cm 정도 두께로 넓적넓적하게 썰어주시면 되세요. 고기는 밑간으로 간장하고 청주 하셔서 살짝 1차 밑간 해 놓으시고요. 2차 밑간으로 들어가는 달걀은 흰자, 노른자 분리해서 준비해 놓겠습니다. 준비해 놓으시고 두부는 앞뒤로 물기 잘 제거해 주세요. 주시고 소스에 농도 맞출 녹말물 준비하겠습니다. 녹말 한 큰술 하시고요. 1:1 동량 물 그래서 녹말물도 준비하겠습니다. 다 준비되시면 팬에 불 켜시고요. 우선 두부 먼저 노릇하게 지지고 소스 만들 거예요. 그래서 두부 먼저 지지겠습니다. 식용유 두르시고요. 물기 뺀 두부를 올려서 노릇노릇하게 지져주시면 되세요. 혹시 젓가락질이 잘 안 돼서 두부 하시다가 부러질 수 있으니까 젓가락질 좀 못하시는 분들은 시험장에서 뒤집개 이용하셔가지고 뒤집어 주시면 훨씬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두부가 완전 노릇노릇한 갈색이 날 정도로 지져주시면 됩니다. 스팀타월 위에서 기름기 제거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1차 밑간했던 고기에 이제 2차로 간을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흰자 조금 넣으시고 전분을 넣으시면서 조물조물해서 약간 찐득찐득한 느낌 날 정도로 또 준비하시면 되고요. 고기가 준비가 다 되면 이제 다시 가스에 불 켜시고요. 식용유 둘러주시고 제일 처음에 항상 넣는 거 향채. 그래서 마늘하고 오늘은 대파 있네요. 대파 넣으시고 이렇게 볶아주시고 향이 우러나면 이때 고기 넣으시고요. 고기는 완전히 익혀주셔야 되기 때문에 기름 모자라면 살짝 넣으시고 낱개로 썰어서 전체적으로 익을 수 있게 해주세요. 넓적하게 하시면서 기름 좀 추가해 주시고요. 이때 항상 청주 살짝 넣어서 냄새 한번 잡아주시고 하시면서 나머지 재료 중에 표고버섯하고 양송이, 그 다음에 죽순 넣을게요. 그리고 육수, 물은 반 컵 넣겠습니다. 반 컵 넣으시고 항상 간장은 색 조절하시고요. 그리고 녹말물로 농도 조절하시고 나머지 홍고추랑 청경채 넣어주시고 저번에 준비했던 두부 넣으시고요. 두부는 제일 마지막에 넣으셔야 나중에 저어주면서 부스러지거나 그런 경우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 넣고 소스에 한번 살짝 버무려 주시고 참기름 하셔서 완성 접시에 담으시면 됩니다. 두부는 메인이기 때문에 다른 재료들이 다 보이게 하지만 두부도 잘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마무리해 주세요. 그리고 접시는 항상 깨끗하게 마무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